네, 오늘 저녁을 장식할 게임은요, 데슬리 스틸네스라는 스팀 무료 좀비 게임이고요. 어, 스토리는 따로 없는 것 같고, 게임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면 어, 더보기란에 있는 유알엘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스타트. 아, 이렇게 캐릭터 고를 수 있구나. 옷, 캐릭터 옷을 고를 수 있고, 베타 테스트 서버라서 그런지, 오, 이런 것도 있네요. 이렇게 다 고를 수가 있는 것 같아. 베타여서 그런지 지금 female, 어, 여자 캐릭터도 있고요. Male, female 모드는 뭐지? 어머, 아, 아 이런 아, 좋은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머, 이런. 저는 단발좌로 가겠습니다. 네, 파랑 후드 단발녀로 갈게요. 어, 무기는 에이케이랑 스카가 두 개가 있는데 저 오 탄을 좋아해서 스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넥스트. 아, 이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난이도별로 맵이 나눠져 있다고 들었어요. 하이웨이가 제일 쉽고 보통 어려움인 것 같은데 하이웨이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죠. 아, 좀비가 이렇게 생겼나봐. 어, 퀄리티 괜찮은데? 아, 뭐야 이거. 아, 이런 가이드는 원래 그냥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. 이런 에프피에스는. 아, 뭘 모르시네 이분이. 도움말은 원래 키를 따로 만들어 놓는 거야. 이렇게 게임 들어가면서 알려주는 게 아니라. 오케이. 뛰는 건 뭐 컨트롤이 앉는 게 아니라 걷기. 오케이, 일 번, 이 번. 아, 무기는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. 그냥 총으로 다 잡아야 되네. 뭐 오른쪽 견착 너무 당연한 거고요. 어, 몸 맞으면 잘 안 죽는데? 어, 뛰어오는 거 봐. 오, 뛰어오는 거 봐. 뭐 저렇게 뛰어와. 뭐 진격의 거인 기행종 마냥 뛰어오네. 어! 뛰어오는 거 봐. 이거 뭐 그 근접 있다고 들었는데? 아, T, T가 flashlight네. 이거, 이거 봐. 바닥. 헉, 이거 디테일 봐. 걸을 때 이거 총 각도 따라서 flashlight. 와, 뭐야. 디테일 대박. 무료게임 맞아 이거? 몸은 한 다섯 대 맞아야 되네요. 머리는 무조건 한 방이고. 그래서 그게 뭐죠? 애들 때리는 거? 아, 오케이. V. V로 죽방. 개머리판 때리기. 좋아요. 이지하지. 이런 거 원래 찾으면서 하는 거야 원래 진짜로. 음, 도움말을 뭐하러 봐. 여기도 좀비가. 그렇지.
그렇지. 여덟 마리 남았네, 금세. 생각보다 빨리 죽는다. 삼십 마리가 꽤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. 오케이. 그렇지. 귀찮을 땐 그냥 몸샷을 써서 다섯 대 맞추면 된다. 뭐야? 남은 좀비 수 이제 보여주는 건가? 아, 오케이. 아, 얼마 안 남으면 남은 좀비 수도 보여준다. 되게 괜찮은 게임인데요? 무료가 아닌데 이거? 아, 근데 아까 일 챕터라고 나왔는데 이거 베타여서 그런가 챕터가 하나밖에 없나 보다. 맵마, 맵마다. 그치? 리스타트밖에 없네. 오케이. 저 그대로 저는 그 다음에는 빨강 단발녀로 가겠습니다. 스카 그대로 가져가고요. Village. 마을 한번 들어가 보자. 어, 난이도라고 했는데 아까 삼십 마리 잡는 거 엄청 쉬웠거든요? 무슨 난이도가 더 추가됐을까? 끽해봤자 뭐 잡는 수 늘어난 것 뿐이겠죠? 잡는 수 늘어나고 그리고 뭐 플레이 타임 길어지는 거? 그런 거밖에 더 없을 것 같은데? 좋아요. 빨간 단발녀 가봅시다. 오십 마리 맞네. 어, 잡는 수 늘어나는 거네. 맞네 맞네. 이러면 뭐 어려울 거 있나. 아, 여기는 좀 집 안에 있는 친구도 잡아야 되네요. 이렇게. 아, 그럼 flashlight가 필요하겠죠? 아, 이거 반동도 잡아야 돼 근데. 와, 뭐야 이거? 장난 아닌데 이 게임? 반동도 잡아야 돼. 무기 이거 먹고. 좋아요. 와, 이거 게임 뭐야? 잘 만들었어. 반동 잡아야 되는 게 레전드야. 얘는 날 어떻게 본 거지? 가까이 있는 애들은 날 못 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쟤는 날 어떻게 보고 막 달려오는 거야? 와! 깜짝이야. 아, 깜짝 놀랐네. 씨. 와! 깜짝이야. 죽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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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방 한 대 더. 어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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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죽방 먼저 때리고. 좋아요. 체력은 지금 보니까 한 두 대 맞았는데 저 정도 체력 따는 거 보니까 어, 저 정도 체력 따는 거 보니까 한 열 대는 맞아야 되겠는데?
좋아. 어, 누구, 누가 오는 소리가 그래요. 어, 잠깐만! 장전 중일 때 오는 거는 반칙이지. 어? 이 녀석들이 그냥 장전 중일 때 오는 건 반칙이야. 이렇게 안 맞아? 난 분명히 정확히 맞췄는데. 어! 그렇지. 오세요, 오세요. 하나씩 오세요, 하나씩. 그래요. 오! 왜 이렇게 많아? 장전 한번 하고. 오! 그렇죠. 뭐야, 왜 안 맞아? 그렇지. <clears throat> 뭐지? 오! 어! 어! 이거 밖에서 막 달려오는 소린데? 딱 봐도. 화가 잔뜩 났는데? 일단 위에 있는 애 빨리 잡읍시다. 총알 먹고. 야, 화가 잔뜩 났어, 애들이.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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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그렇지. 어, 뭐야, 맞질 않아. 낀 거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아, 맞네요. 꼈, 꼈네, 여기. 너무 많아가지고 꼈네. 나이스죠, 이거? 네 마리 그냥 껴가지고 공짜 킬. 열네 마리나 남았어? 아니, 집을 하나씩 꼭 봐야 되는 게 좀 귀찮긴 하네. 집을 다 돌아다니면서 봐야 된다는 게. 굳이 총알은 막 많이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아이고, 몇 대 맞아도 될 것 같아. 그래요. 천천히 합시다. 밖에 있는 것 같은데? 그렇죠, 여기 있죠. 어이구, 깜짝이야.
이렇게 다 잡았고. 이제 여덟 마리 남았는데 안, 안 알려주나 이제? 애들 어디 있는지? 여섯 마리 남았죠? 여기 안에 하나 있고. 잡고 잡고. 아! 보여준다 이제. 아, 한 세 마리 남았을 때 보여주네. 두 마리는 여기 밑에 있고. 어, 얘네도 꼈죠? 정신 차리렴 에이아이들. 나머지 한 마리 들어가시고. 아, 좋았다. 어, 괜찮은, 아니 진짜 괜찮은데? 아니 맵 퀄리티도 그렇고 진짜 괜찮아. 근데 나 사실 두 번째 거 좀 어려웠거든요? 아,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흰색이라서 마지막은 흰색으로 막 장식해야죠. 에이케이 들어볼까 이번엔? 에이케이 한번 들어보자. 아, 방금 나 두 번째 거 살짝 어려운데 이거 세 번째 거 할 수 있을까? 어, 차이나타운이네요 이번에는 컨셉이. 갑시다. 어, 딱 봐도 많아. 벌써 여섯 마리야. 어, 뭐야. 걸음소리가 한 두 명인데? 어, 왜 나 혼자지? 뭐지? 나 왜 혼자지? 도망갔나? 나랑 같이 온 애가? 어, 미션이 달라. 미션이 다른데? 얘네를 다 잡는 게 아니야. Find out where the zombies are. 뭔 소리지 저게? 아! 아, 뛰어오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 얘네. 느, 막 느닷없이 막 뛰어오니까 겁나 무섭네. 그렇지. 아, 이제 좀 살짝 감이 익는다. 좋아. <clears throat> 저기까지 지금 가면 된다는 것 같은데? 아, 저 거리, 저 정도 거리까지는 아예 맞질 않나 원래? 거리 조절도 해놨다고? 게임 얼마나 잘 만든 거야? 이 이상으로 더 얼마나 더 잘 만들려고 하는 거지? 이 게임은? 와, 이거 무료인데도 이 정도면 솔직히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는데?
여기 총알 왜 이렇게 많이 주냐? 좀비 막 그렇게 많아, 많아 보이지 않은데. 어, 막힌 길이고요. 저기로 뭐 가면 일단 뭐가 있겠지. 아, 에이케이가 반동 잡기가 힘들어. 와, 이거 총별로 반동, 와, 다른 거 이거 레전드다. 제가 봤을 때 이건 갓게임입니다. 이건 내가 봤을 때 무료로 안 풀리고 유료로 풀려도 뭐 멀티나 이런 거 되면 충분히 해볼 법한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와, 반동 뭐야. 어, 깜짝이야. 진짜로 뻥 안 치고 에이케이, 그 배그 에이케이 마냥 반동 잡아야 되는데? 진짜로 내려야 돼. 어, 다 왔다. 어, 뭐야? 안녕하세요? 부적 떼져가지고 저주가 풀렸네. 얘 죽이면 되나요? 뭐야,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? 또 새로운 미션 생겼어. 뭐야? Pick up three spell fragment? 뭔 소리지? 부적 같은데? 아하! 뭐야, 얘 공격을 못하는데? 내가, 내가 방금 피한 건가? 제가 공격, 어! 제가 공격을 못한 게 아니라? 아, 얘 부적, 부적을. 자, 한번 피해볼게요. 피해지는 건지. 아, 안 피해지는데? 죽방, 죽방. 총은 안 들어갔는데 왜 죽방은 들어가? 어이없는 녀석일세. 쟤 뭐야 이거. 쟤 죽방으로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혹시? <laughs> 내가 봤을 때 그냥 잡을 때 확실히 총으로 잡, 잡을 수 있긴 한데 부적을 세 개 모으면 데미지가 들어가나 보다. 어, 부적 세 개 모으면 어, 브금 바뀌었죠? 맞네. 데미지 들어간다. 빨간색 됐다. 피할 수 있는 거야? 어, 피할 수 있네. 아, 피할 수 있는 거였네. 쉬운데? 이러면? 난이도 조절 좀 해야 될 듯. 머리 딱 대. 딱 때리려고 할 때 오른쪽으로. 그렇지. 너무 쉬운데? 이지하네. 머리 딱 대고 때리려 할 때 오른쪽으로 피하고. 오! 오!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돼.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되고. 천천히 갑시다. 와, 근데 체력이 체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야야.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그렇게 막 엄청 빠르진 않아서 다행이다. 어, 잡았는데? 어, 죽었어.
다시 저기로 나가는데 escape point? 저 탈출 지점? 뭐야, 쉬운데? 어, 이지하다. 어. 이게 지금 베타인데, 와, 이거 정식으로 나오면 얼마나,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, 게임? 아, 너무 쉬웠다. 이지했다. 아, 완전 좀비 게임 전문가여가지고, 아, 이런 거 뭐 이지하죠. 어, 이렇게, 와, 이렇게, 어, 지금 베타 서버로 나온 삼 단계, 어, 다 한 번씩 해봤고요. 일단은 베타여서 그런지 이런 그 캐릭터들, 음, 아주 괜찮은 캐릭터들 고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점수 드리고 싶고요. 어, 저도 스토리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스토리를 뭐 알고 싶은지 아니면 뭐 이 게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으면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유알엘 하나 남겨드릴 건데 그 영상을 참고하면 된다고 이제 스팀에 써 있었거든요. 아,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무료 게임이라고 해서 괜찮을까 싶었는데, 어, 너무 괜찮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네요. 여기까지 할게요.